천천히 하자. 우리 팀 죽었으면 천천히 하자.
우리 뒤로 온다, 애들.
아,
얘네 경박기인데?
다 경박기 했다.
경박기.
아, 나도 저기.
뒤에 끝난 거 같아. 아, 나 헤드 한 대 맞아가지고. 에반.
아니 왜 이래?
나이스.
불기죠?
하나 더 있다. 라스트. 올라온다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이거 연막 깔아야 될 것 같은데.
얘네가 어디 쏘고 있었거든?
아, 지금 S방향 건너네. 4명 남았다.
아, 어.
발소리. 발소리.
오른쪽 아래. 피치가 누우면 안 돼. 왼쪽 생각해야 돼, 왼쪽.
바로 290. 개피야, 얘도 개피야.
머리 두 대, 머리 두 대.
나이스.
나이스. 2대2. 아, 이거 자기 피 먼저 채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그거, 이거 2대2 그거였어. 여기였어. 여기 4번 핑 쪽이었어. 두 명.
아, 확인.
이거.
좀 멀었어.